자, 이번에는 캐널시티를 왔습니다. 캐널시티에 이제 뽑기랑 가챠랑 다 할 거예요. 엄마 다 할 거다. 여기로 들어갑니다. 이제 반다이 가챠 샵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사람이 왜 이렇게 많지? 여기 나왔네? 이거 왜 나왔지 지금? 오빠, 이 가챠 기계 진짜 큰가 봐.
그래?
이거 다 왜 나왔지 지금? 오빠, 여기 있다. 근데 집에 있는 거보다 크기가 작은 거 같은데? 아닌가? 근데 앞에 이 돌리는 게 리얼 이 가챠 머신이다. 응. 나 이거 우선 뽑으려고. 500엔짜리인데. 잘 안 보이네? 아, 흰색 뽑고 싶어. 주황색 나왔어. 와, 이거 조리 한 개 더 뽑을까?
이 옆에 있는 거 이건 뭐야?
하나 더.
왜 하는 거야 이거?
아, 제발 흰색. 뭐야? 돈이 먹혔어. <laughs> 빨간색이랑 주황색 뽑았습니다. 이게 아직까지도 있네? 오빠. 톰과제리 할까? 이거 어때? 750엔. 남은 게 이거밖에 없나 봐. 거의 다 뽑았어. 얘네 귀엽다. F상도 귀여워. 아, 근데 F상인데 이거밖에 없어. 새 거가 없네. A상이랑 다 나왔나 봐. 이게 last, 아, B상이네? 이게 last one상인가 봐. 이거. 근데 안 귀여워. 안 귀여워서 인기는 많은데.
없나 봐.
오빠 이것도 근데 귀엽긴 하다. 이상인데. 일단 드래곤볼. 못 뽑을 것 같긴 해. 아, 뭐야? 이걸로 해가지고.
더 옆으로 가야 되네? 와, 이거 좀 오버 아니야?
움직여?
응.
이거 계속 움직여야 되는 거지?
어어. 30초 남았어. 3, 2, 이 정도?
옆에서 봐봐.
어?
옆에서 보고 와봐.
어.
됐어. 됐어, 됐어. 오히려 더 잘 됐어.
아. 돈 바꿔. 어때? 괜찮아?
잘 모르겠어. 어, 됐다.
아, 이거.
오, 많이 왔다.
아닌가?
응. 아.
아. 뭔가 이러다 들어서 이게 탁 떨어져야 되는데. 약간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해서 떨어졌었거든?
어. 어. 이건 된거 같긴 한데. 아, 못 잡나 보다.
으아.
좀 잘 좀 걷긴 했는데.
어. 제발 뽑아라.
잠깐만. 오케이! 됐어!
이 정도면 선방했다.
살짝 이렇게
예. <laughs>
다시 한번 해. 이번 멘트 들어가. 옆에서 못 보네?
그러게.
툭 치면 될 수도 있을 것 같아.
반대로 여기 집게를 저쪽으로 해야 되지 않을까?
아니야, 오히려 이게 눌러 제껴서 시가 봐줘봐.
아, 그래? 10초 남았어.
될 것 같아. 될 것 같아.
아, 진짜 약하다.
약간. 아.
좀 더 하면 되긴 하겠다. 흔들려.
아우, 안 걸렸어.
아이씨.
너무, 너무 작아.
한 판 날려버렸네.
좀 안쪽 깊숙이 해서 더 같이 끌고 가. 좀만, 좀만. 아씨. 깔짝깔짝하네. 걸렸는데. 제발, 제발.
으아, 더 땡겼다.
많이 했다, 많이 했다. 됐다, 됐다. 됐다, 됐다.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많이 돌았어. 제발. 아, 씨. 한 번만 더 끌자. 더 끌자, 제발. 아, 그냥 이렇게 가자, 그냥.
아,
될 것 같아, 이제. 조금만 당겨줘. 아, 이번엔 약하네.
아씨.
한 번 남은 거지.
두 번 남았어. 좀 오른쪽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
응.
아.
걸긴 했어. 한 번만. 아, 씨, 깔짝대냐?
아.
이게
이거 괜히 다른 사람 하고 간 거. 그치? 박스 누르게?
한번 해보게. 여기 걸리긴 하겠지?
모르겠어. 어!
됐다.
뭐야, 뽑았다.
이걸로 해야 되나?
태닝키티로 해줘. 이거 너무 귀엽다.
오씨.
이거는 찝게임이 셀 수도 있어.
어, 움직이긴 한다. 와, 씨, 빡세다. 오, 씨, 잘했어, 그래도. 와, 저긴 잘 아, 씨, 망했다. 아, 짧다. 어, 걸렸어, 걸렸어, 그래도. 어, 걸렸어. 오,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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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laughs> 많이 했어, 많이 했어. 안 닿았어, 안 닿았어.
들어갔어.
어, 들어왔어. 어, 제발. 도와줘, 도와줘. 오, 오, 야.
갖고 싶어.
오, 씨. 오, 씨.
제발.
아, 됐다, 됐다. 아, 조금씩 움직이긴 하는데.
너무 짧은 거 아니야? 나 이런 식으로 해서 뽑았어.
어, 그래, 많이 움직였어. 측면을 공략해가지고 이제 될 것 같아.
해.
끝으로 한 번만 더 가볼게.
아까
아, 이쪽으로 해야겠다.
아, 안 되는데?
아, 어, 좀 움직이긴 했어. 아니야, 그럼 또, 응,
좀 더 당겨야 되나? 더 당긴 다음에 눌러야 되나?
응. 아, 박스 또 건드렸어, 씨. 아, 씨.
나
아, 박스 또 잡았어. 아, 이 박스를 안 잡아야 돼. 된 것 같아.
박스 또 건드리겠는데?
아니야, 된 것 같아. 아, 씨, 아예 걸리질 않으면 또 안 되는구나. 진짜 어렵다.
아, 또 박스야. 아, 진짜 어렵네. 아! 아, 저쪽이네. 좀 걸리긴 했다. 아, 들어가나? 제발. 제발. 아. 아니야.
아, 박스가 진짜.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아. 한번.
너무 많이 가는 것 같은데?
재입고 미정. 이거 물어보는 사람이 많으니까 옛날 거라서 그런가 봐. 이거 여기 솔드 아웃이잖아, 우리 뽑았던 거. 이거 뽑고 싶은데.
저기?
뭐야? 노란 색깔인가?
요거랑 그거 같은 거구나.
어? 중복이네?
많이 필요 없어.
아, 파란색. 4개.
저거 저거 저거.
잠깐만. 안에 뭐도. 아, 다 똑같네? 나는 이거랑 얘네 뽑고 싶어.
안 뽑은 거야. 잠깐만. 뭐 뽑았는지.
얘 그래 아니야?
어떻게 알았어?
그렇게 생겼잖아. 아, 다 똑같네?
박스가 다 똑같은데? 응. 혹시 무거운 거 보니까
오!
가챠 기계다.
대박.
언제 오려나 시리즈. 한 개 더 뽑을까? 어떻게 생각해? 돈 바꿔와야 돼. 캡슐 중에 나왔으면 좋겠어. 아, 무거운데? 아,
똑같은 거야?
한 개만 더 뽑아.
근데 그 화면이 다를 수도 있어.
아, 플랫 가챠일 수도 있겠구나. 가벼운 거, 가벼운 거다. 아씨, 중복이야.
똑같은 거네?
됐어, 이제 그만 뽑아. 가벼워. 어! 됐어, 됐어.
아, 두 개 들어있네?
얘 미니, 이거. 잘 뽑았어. 만족스러워. 여기야?
여기 같이 있고 문도 있지 않아?
아, 그래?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좋다. 이거 가챠 뽑은 게 여기에 진짜 이렇게 사용되고 있네. 짠을 해봅시다. 짠. 교자. 편해. 이건 뭐지? 유즈코쇼. 아, 만두부터. 만두야 뭐 금방 하니까. 맛있어. 만두이지 만두. 회를 시켰습니다. 오빠가 노래를 불러서. 오빠랑 오니까 이렇게 음식도 다양하게 먹지.
나 먹는 거 봤지? 오빠. 솔트, 레몬 소스, 야끼니쿠 소스. 맞지? 스시 나왔고요.
스시가 나왔다고? 아, 난 스시가 나왔다고.
모든 야끼니쿠 그리고 모든 베지터블 이렇게 주문을 했습니다. 그리고 술, 사케를 도꾸리로 하나 시켰어요. 로스트부터 구워보겠습니다. 약간 불이 약하긴 하네요. 오빠는 우설을 올렸습니다. 오! 당근 탈출! 먹어보겠습니다.
야, 우설 처음 먹나?
야.
우리 안 먹었었지?
나는 갈비살인가? 이거. 아직 불이 안 올라와서. 슈.
부러워.
맛있어. 아까 오징어 먹었던 거 다리랑 머리통 해서 튀겨서 줬고요. 요거는 삼겹살 꼬치입니다. 먹어보자.
이거 먼저 먹어보자, 이거.
이거 야채 좀 가에다 빼놔야 되겠어. 은은하게 익히게.
야, 냄새 좋은데? 이거 잘 먹어. 여기 비계 많아.
세븐일레븐에 왔습니다. 여기에 뭐가 많거든요. 제발, 제발. 나 여기만 기대하고 있었어.
30만 원 또 주나? 30? 보이는가?
제발 여기 있어라. 이게 뭐지?
갑자기 찾던 게 여기 있었어. 근데 이거 왜 도장이야? 내가 샀던 거 이거 맞는데 이 안에 원래 이거 미니어처가 들어있거든? 미니어처가 아니고 도장이 들어있네? 35주년? 아씨. 젠장. 내가 여기 있을 줄 알았어. 아, 근데 속상해. 왜 도장인 거야? 여기 있는데 왜 도장인 거야? 왜 도장인 거야? 여기는 핸즈에 있는 가챠샵입니다. 희귀 가챠가 있나 볼까? 근데 여기는 거의 희귀 가챠가 없더라. 팩맨. 제가 지금 찾는 스티커가 있는데요. 과연 여기 있을지. 태닝키티랑 그 다마고치 시리즈로 해가지고 나온 게 있는데 제발 제발 있어라. 왠지 여기 있을 것 같은데 다 나갔네. 차를 보러 왔습니다요. 여기서부터 그 필통 가챠 있으면 뽑아야겠다. 여기는 지금 요도바시 카메라 그 지하 1층에 있는 가챠샵입니다. 확실히 뽑을 게 없습니다, 이번에는. 왜? 귀여워? 솔드아웃인데?
아, 그러나?
우려들 못 버리고 한 번 더. 오빠 없을 때. 제발 맥주랑 에다마메.
에이씨, 에다마메다. 맥주만 못 뽑았네. 미키가 과연 나올 것인가. 검은색이니까 미키나 이거 나오지 않을까? 어, 아니네?
이게 맞네.
얘네 나는 검은 색깔 봤는데? 그 다음 중복은 아니다.
한 번 더 뽑아보자.
중복 아니네.
코나는,
그 다음은 또 핑크야. 핑크는 이건가 보다. 검은색이지?
응.
미키마우스. 그 다음은 피치.
한 번 더. 그래?
응. 중복 없이 뽑을 수 있겠다. 핑크 다음에 주황이야.
응?
4개 넣었어?
응. 4개 준 거야, 나한테?
응. 그치?
다 뽑으면 되겠네? 노란 거 다 나오네.
응.
후가 귀엽더라고.
그래? 근데 푼가 보다.
응, 다 뽑았다.
응. 오빠 픽입니다, 이거는. 근데 중복 없이. 제발 맥주 나와라. 이것만 뽑으면 이제 전용 다 뽑는 거야. 중복 나올까 봐 무서워. 오!
맥주야?
안 뽑았으면 큰일 날 뻔했다. 맥주야. 오케이. 와, 이게 뭐라고 이게. 전종을 다 모았어. 귀엽지 않아?
응.
다 뽑아. 여기는 이제 요도바시 카메라 4층에 있는 기구 매장입니다. 친하기 싫다더니 돈을 또 넣었습니다.
약간 느낌이 좀 다르긴 하네.
개웃긴 거. 다이소 버전 버스 하차벨이 나왔습니다. 웃기네. 얼마나 인기가 많으면 이게 이렇게 나오지?
반복이야. 결국 라무네 맛을 찾지 못하고 다른 걸 사왔어요. 포도 맛인데 그 뭐지? 이거 미니어처인 줄 알고 이거 뭐 장난감 들어있다고 하던데 어떤 장난감이 들어가 있는지는 모르니까. 이게 뭐야? 그지 같은 게 들어있네? 아무짝에도 쓸모없는? 그렇다면 이 포도 맛은 어떨지 먹어보겠습니다. 아, 한 개만 사길 잘했다.